네, 안녕하세요. 일반인들끼리 뭉치자의 일뭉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스텝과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스텝과 어떤 자세들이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세와 스텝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자세와 스텝이 있는데, 일단 제일 기초적인 자세와 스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부분 이제 다들 흔히 알고 계시는 자세와 스텝은 이제 대각선을 보고 다리는 하체는 대각선을 보고 11자를 만들어주는 자세입니다. 그 다음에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제 하체를 대각선을 보고 11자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둘 다 뒤꿈치를 들고 여기서부터 이제 뛰면 되는데, 높게 뛰는 게 아니라 가볍게 조금씩 뛰면서 앞 뒤로 뛰는 스텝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앞뒤로 가볍게, 자, 이런 식으로 뛰는 스텝이 있는데 이게 다들 알고 계시는 가장 기초적인 스텝입니다. 일단 하체를 대각선을 11자로 만들어주고 둘 다 뒤꿈치를 들어준 상태에서 가볍게 제자리에서 뛰다가 이번엔 앞뒤로 움직여주고, 여기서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잽, 잽, one, two 하고 다시 제자리로, 다시 잽, 잽, one, two 빠져줄 때는 뛰다가 백 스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첫 번째 기초 스텝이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두 번째 스텝은 이제 풋워크라고 해서 걸어다니는 스텝인데, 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는 이제 뒤꿈치를 둘 다 들고 앞뒤로 뛰었는데, 이번에는 걷지만 이 오른발이 뒤꿈치를 들어주는 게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오른발 같은 경우에 제가 뒤꿈치를 들어주는 게 필수 요소라고 말한 이유가 뭐냐면, 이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뒤꿈치를 붙이고 밀게 되면은 속도도 느려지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힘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이 오른발 뒤꿈치를 들고 앞발로만 밀어주게 되면은 굉장히 에너지나 또는 이 스피드에 대해서 효율적이기 때문에 뒤꿈치를 들어주는 게 가장 좋고, 왼발은 들어주든 안 들어주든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뭐냐면 오른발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당연히 왼발이 앞으로 가고 내 몸도 앞으로 가겠죠. 근데 여기서 왼발이 닿을 때 이 앞꿈치로 닿느냐 아니면 이 뒤꿈치로 닿느냐, 그게 먼저 뭐가 닿느냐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발로 뒤꿈치 들고 오른발로 밀어줬을 때 왼발 뒤꿈치가 먼저 닿게끔 스텝을 밟습니다. 이 스텝 또한 주의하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스텝을 밟으실 때 상체가 뒤로 젖혀진 상태에서 스텝을 밟으시는 게 아니라 이 상체 또한 앞으로 전진하듯이 앞으로 좀 숙여주면서 스텝을 밟으셔야 제대로 된 자세를 연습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스텝 자세를 이렇게 했을 때 제 다리를 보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몸이랑 다리랑 이렇게 일자로 빈틈이 안 보이게 일자로 스텝을 밟으시는 분이 있고, 또는 이 오른발이 옆으로 나오시는 분이 있는데 각각 차이가 있어요. 빈틈이 안 보이는 이 스텝의 장점은 이제 속도, 움직이는 속도에 대해 최적화되어 있고, 단점으로는 이제 무게중심이 좀 불안정하다는 거고, 두 번째로 이 오른발이 옆으로 나와 있는 스텝은 안정적인 밸런스를 갖고 있다는 게 장점이고, 반대로 스피드가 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텝과 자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는 없고 각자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더 친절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반인들끼리 뭉치자의 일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